청소년에게 돈을 빌려준 뒤에 연이자를 최고 오천사백 퍼센트 뜯어내거나 술, 담배를 대신 사준 뒤에 수수료를 챙긴 일당이 붙잡혔습니다. 이런 행위는 주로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일당 가운데는 청소년도 있었습니다. 구자영 기자입니다.
헬멧을 쓴 남성이 여성에게 물건을 건네는 순간 특별사법경찰단이 남성을 검거합니다. 미성년자에게 술과 담배를 사주고 수수료를 받는 속칭 대리구매 현장입니다. 경기도 공정사법특별경찰단은 지난 칠월부터 단속에 나서 A씨 등 대리구매 판매자 세 명을 적발했습니다. 판매자 가운데는 부모 명의를 도용한 청소년도 있었습니다.
광고를 한 후에 이를 보고 연락한 청소년에게 술과 담배를 직거래 또는 택배 배.
청소년들을 상대로 불법 대부업을 한 고교생 B군 등 열한 명도 특사경에 붙잡혔습니다. 고교생 B군은 지난 이 년 동안 오백팔십여 명을 상대로 일억 칠천만 원대 고리 대부행위를 했습니다. 공연 티켓 등을 대신 구매해주거나 실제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속칭 대리 입금입니다. 연 이자율 최대 오천사백칠십오 퍼센트를 챙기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업자는 제때 돈을 갚지 못하는 청소년을 상대로 에스엔에스에 개인정보를 유출하거나 협박을 하며 불법 추심까지 일삼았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일부 청소년들이 피해 사실을 숨기고 있다며 추가 범죄 여부 등 수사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TV조선 구자영입니다.